안녕하세요. 경주바위솔입니다. 오늘도 여여하십니까 우리 님들? <laughs> 저는 오늘도 어, 흙놀이 하러 요 놀이터에서 흙놀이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우리 그 저 구독자님 중에 어, 직접 여기까지 방문하셔서 이거 좀 심어주세요 라고 어, 말씀드린 항아리 중에 제가 요 몇 개를 골라봤습니다. 요건 아무래도 아무래도 한 쌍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 쌍으로 예쁜 그림을 갖다가 선택해서 그렇게 골라오셨나 봅니다. <laughs> 아무래도 어, 여성분들이다 보니까 되게 섬세합니다. 남자들과는 달리. 그래서 오늘은 어, 요 항아리 세 개를 같이 동시에 어, 심어볼까, 그렇게 <clears throat> 우리 님들과 같이 심어 보도록 해요. 아직까지는 음, 심기에는, 노지에 심기에는 그렇죠. 그래서 대리만족하세요. <laughs> 대리만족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창부터 제가 잘라서 넣어 보겠습니다. 넣고 여기도 이렇게, 아이고, 이건 밑바닥이 조금 좁게 돼 있네. 자, 여기 넣고, 이거는 직접 우리 구독자님이 밑, 그, 저 밑에를 잘라 가지고 오셨네요. 아마 뭐 본인이 자를 그거는 아니신 것 같은데, 음? 아마 그 서방님한테 부탁을 했는가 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일단은 밑창을 깔았으니까 이씨, 밑에 굵은 마사입니다. 굵은 마사. 굵은 마사를 이걸 심다 보니까 좀 가볍게 심으려고 흙이, 흙이 나가니까 무게가 나가니까 좀 가볍게 가볍게 심어 보려고 가는 걸 난석 있잖아요. 그죠? 제가 난석을 갖다가 난석을 갖다가 샀더니만 난석은 아주 자그마한데 계산하다 보니까 난석이 일반 우리 이십 킬로그램짜리 마사보다도 훨씬 큰 두 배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적도 있는데, 굵은 마사로 해서 이렇게 밑면을 깔고 여기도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해주고, 저 같은 경우에는 굵은 마사를 까니까 위에다가 요 가는 마사입니다. 가는 소마사, 요걸 윗면에다가 뭐 대마사만 해놔도 물 빠지면 뭐 가겠지만, 혹시나 흙이 그 구멍을 통해서 내려갈까 염려스러워서 이렇게 소마사를 위에 살짝, 살짝 이렇게 깔아줍니다. 해볼까요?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음, 요런 식으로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흙은 흙은 이렇게 갖다 치우면 됩니다. 이렇게. 음, 그래도 시간 걸리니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흙을 제가 만든 흙입니다. 아, 삼마사입니다. 이렇게 흙을 음, 중간에 높이가 좀 있으니까 흙을 넣으면서 중간에 한 번씩 어, 다졌어요. 숟가락으로, 어, 숟가락으로 이렇게 한 번씩 콕콕콕콕. 요 아로지는 부분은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아로지는 부분은 물을 넣으면은 물 빠짐이 분명히 생길 것이다. 그리고 아로지는 이런 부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그, 저, 저, 그러면은 이 바위솔 대부분 빠지고 이러면은 이 산마사 여가지고 공간 채워 넣으면 되죠. 그렇게 다른 유튜브에서도 그렇게 이야기 하던데요. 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거는 흙을 물, 물을 줬을 적에 물 빠짐이, 물 빠짐이 안 됐을 경우에 흙이 내려가고 약간 침전됐을 경우에, 그런데 요래 아르되는 부분은 물이 잘 빠져요. 요 부위를 통해서, 요 부위를 통해서 물이 아주 쑥 꺼져 버립니다. 이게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말로 하는 것보다는 직접적으로 봐야지. 자, 햇빛이 나서 요거는 괜찮죠. 올라 다 올라와 있죠, 우리 님들, 그죠? 음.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이만치 옆에 수면을 보면 푹 꺼졌죠. 이렇게까지 푹 꺼져 버렸습니다. 여기서 채워놓은들 이것이 안 올라오죠. 결론적으로 어떤 이야기냐, 이걸 다 뽑아내서 안에 있는 걸 다 뽑아내서 다시 흙을 넣어서 다시 쉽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죠. 지금 이 상태 되게 보기 싫죠, 그죠? 응? 보기 싫죠. 이제 그거를 어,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마눌님이 저 도와준다고 제 놀이, 놀이터까지 왔어요. <laughs> 자, 이렇게. 그래서 요 아로 지는 부분을, 요, 요, 요 지는 부분을 숟가락과 하면은 가장 편해요. 숟가락도 왜냐면 요래 아로가 저기 있거든. 그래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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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응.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해놔도 상관없어요. 아로 지는 부분은. 음. 왜냐하면 우리가, 어, 바위솔을 심어도 식지를 해도 아로, 요 아로 지는 부분까지는 우리가 식지를 안 하니까, 그죠? 음. 자, 그래서 이런 데는 꼭꼭 좀 눌러도 전혀 상관이 없다. 물 흘러내리는 데 있어서 상관이 없다. 음, 자, 이렇게. 아, 참 볼까요? 이 아로진 부분을 이렇게 꾹꾹 좀 다지듯 손으로 꾹꾹 눌러서는 안 되겠죠, 그죠? 삼마사는 손으로 꾹꾹 눌러버리면은 물을 부었을 적에 물이 안 빠지는 게 아니고 물이 천천히 빠져요. 그럼 우리 물 주면 한번 쓱 주고 지나가고 쑥 빠지고 두 번 주고 이래야 되는데, 그 고인 물이 안 빠지는 게 아니고 천천히 그렇게 빠지다 보니까 음, 물 빠짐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콕 눌러버리면 삼마사 같은 경우에는. 음, 그래서 어이구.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식재하는 것도 어, 흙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그냥 대충 쿡쿡 해서 쿡쿡 심다고 해서 바위솔이 사는 게 아니에요. 음, 네. 저것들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줘야지만이. 자, 여기는 제가 일부러 음, 요렇게 세 개 다 요렇게 어, 뭐 그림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꼽아 나올 적에 토분에다가 세트를 사오신가 보네요. <laughs> 음, 예쁘긴 예쁩니다. 어, 다 틀리네요, 그죠? 그래서 바위솔만 쑥 식재하기에는 좀 그렇다. 그래서 한중간에 큰 녀석한테 제가 포인트를 하나 주려고 합니다. 음. 자, 있죠.
얼마 전에 제가 화훼단지 가서 사왔는 이름이 뭐고, 스피처 베르겐 한 겁니다. 스피처 베르겐. 어, 저는 이제 그 그게 많다 보니까, 돌이 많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은 월동되는 거를 찾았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 스위스인가 어딘가 뭐 하는데, 요거는 월동이 된다 라고 또 주인네가 이야기를 하고, 또 뭐 주인 이야기 한다고 저 다 믿습니다. <laughs> 의심병은 아니고요. 요새는 뭐 시대가 그런 시대니까 인터넷에 스피처 베르겐 탁 쳐보면은 뭐 어느 나라 뭐 그거에서 어? 월동이 된다 안 된다 다 나와요. 다 나오니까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군대 가고 안 그러면은 제가 이게 참 상토로 되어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우리님들? 자, 이 전부 상토로 되어 있죠. 상토로 되면은 습기도 오래 머금고 있고, 어, 물로 조금 덜 줘도 되고, 음. 그런데 야들이 어떤 현상이 나느냐, 한여름에 뜨거울 적에, 뜨거울 적에 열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 나무든 뭐든 상토 이제 가져왔는 그대로 심으세요라고 파시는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안 심어요. 저는 상토를 어느 정도 틀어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물에 씻어 내릴 정도는 아니고요. 자, 이렇게 상토를 한여름에 그 해놓으면 빛이, 빛 있는 곳에 보면 이 상토가 열을 냅니다. 열을. 그래서 벌레도, 벌레도 좀 생기기도 하는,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물론 저는 흙을 갖다 살균 살충을 해서, 어? 식기를 하지만은, 자, 이렇게 뿌리는 뭐 그렇게 제가 건드리지 않습니다. 요, 이렇게 요 정도 틀어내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틀어내고, 이거 뭐 주인 뭐 갖다 주신 우리 구독자님 이렇게 심어주세요 소리 한 바가 없는데 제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심고 있습니다. 포인트를 한번 주려고 하니까 이것보다는 요래 하나 딱 심어 놓으면 포인트가 되겠죠. 근데 이런 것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거는 뭐 딱 적혀 나오니까, 딱 적혀 나와. 화훼단지 여기 뭐 만 사천 원 하더라고요. 만 사천 원. 근데 이제 월동되고 돌에 심기에는 부착하기에는 크지도 않고, 음, 딱 좋겠다 싶어서 제가 좀 가져왔었는데 또 뜻하지 않게, 음, 자, 그래서 여기도 뒷면에다가 제가 한번 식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가 일자로 내려, 충분히 내려갈 수 있도록, 어. 자, 이렇게 일단 한번 잡아보고, 한중간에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한중간에 하는 것보다는. 음.
이렇게 되면은 세 개를 갖다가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우리 그 저 바위솔만 탁 심는 거 하고 좀 또 아까 이러면 또 잊어먹어보셨네. 뭐 푸른 나무 하나 게 있으니까 있으니까 포인트가 되죠. 음. 그래서 꾸미기 나름입니다. 아, 물론 이렇게 뭐 수분기는 들려, 그죠? 그것까지 안 하고 하려고 하면 맨날 바위솔조차도 안 심어. 요거는 뭔가 하면은 제곡토입니다. 제곡토가 뭔가 하면 이제 물을 주면 주는 주로 이제 우리 분재할 적에 사용을 제가 많이 했는데 지금은 분재 안 합니다만, 제곡토가 뭔가 하면은 이렇게 밑에 좀 깔아주고 조금만, 자, 옆으로 제가 저곡토를 물을 줬을 적에 이 저곡토가 물기를 오래 머금고 있어요. 음, 그래서 살짝 들었어. 음, 밑에 있는 흙을. 어. 자, 요 정도 뒷면으로 바위솔을 심어야 되니까, 주인공이 바위솔이니까 일단은 제 등이 잠깐 보여도 이해해 주세요. 흙을 뒷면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콕콕콕콕. 음, 자, 이렇게. 음, 자, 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젓가락으로 이렇게 콕콕콕콕 음, 나무가 확실하게 잡을 수 있도록 흙을 음, 콕콕콕 뿌리가 완전히 고정될 수 있도록 다시 그 세 개 다 뭐 바위솔만 탁 심어 놓는 것보다도 이런 거 하나 포인트 딱 주고 나면은 음, 세, 세 개 다 이렇게 삽니다. 세 개 다. 음, 자, 자, 이렇게 음, 월동이 된다 하니까 바깥에 내놔도 조금씩 더 흙을 제가 완전하게 다 올려놓지를 않았어요. 자, 이제 흙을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뒷면으로. 어. 자, 이렇게 해놓고 숟가락으로 아로진 곳만 촘촘하게 숟가락을 열어 가지고, 일반 가에 놓으면 그냥 이런 것까지 쑥쑥 쑤시 가지고는 잘 안 돼요. 아로 딱 치는 부분은 숟가락 가지고 하면 딱 제격입니다. 그래 놓으면 이게 바위솔이 안 꺼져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단지 같은 거 그래 하다 보면 아로 된 부분을 안 하면 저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럼 손을 다시 봐야 돼요. 자, 제 경험에 의해서 하는 이야기니까 저는 뭐 제 경험에 의해서 이야기할 뿐이지 뭐 다른 거 뭐 보고 뭐 그래 안 합니다. 앵무새 저는 안 엎조립니다. 저는 제 경험만 한 것만 이야기하지. 늘상 하는 이야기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제 말이 다 정답은 또 아니에요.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참고만 하셔서 답은 우리 님들이 내시는 겁니다. 우리 님들이. 자, 이렇게 일단은 됐죠. 음. 자, 요렇게 해놓고, 저는 항상 이렇게 식재를, 나무를 식재할 적에는 전체적으로 물을 안 뿌려줘도 나무 식재하는 부분에 물을 살짝 살짝 뿌려줍니다. 뿌리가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이건 제 방법이에요. 전체적으로는 어, 물이 다 안, 안 내려가겠죠? 그래서 뿌리 부분을 살짝 살짝 눌러줍니다. 보시다시피 물을 주니까 약간 내려갔죠? 음, 여기에다가 또 물 주고 또 물 주고 하면은 자꾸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자, 이것을 어, 요래 놓으면 마사토기 때문에 일단 뿌리를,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물 주면 이렇게 꺼집니다, 우리 님들. 어, 제가 눌러서 꺼진 게 아니고 자동으로 꺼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흙을 넣을 적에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서 어, 넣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음. 그래서 우리가 어느 이렇게 바위솔 식재하는 법 하면서 우리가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도 올리시기도 하고, 음, 그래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팽팽하게 하지 않죠? 약간 올리는 이유가, 이건 하나 보기 싫으니까 잘라내고, 응. 아이고, 또 제 등 보이겠네. 물을 주면은 살짝 살짝 내려가니까 내려가니까 그래서 약간 울로, 물론 그러면 보기도 좋아요. 어, 보기도 좋고 물 꺼짐 현상도 하고.
자, 자, 아로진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건 흙을 조금 더 넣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꾹꾹 다시 한번 더 해서 음. 꾹꾹 누르는 거 아닙니다. 위에 마사토를 얹으려고 하니까 제가 그냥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자, 이것도 자, 이런 상태에서 아로진 부분 내가 이렇게 해놓고 아까처럼 위에가 약간은 다른 곳보다는 약간은 못하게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놓고 흙놀이 하면은 본래 주위에 지저분한 거 다 아시죠? <laughs> 있는 그대로 봐주세요. 저도 덜도 말고 있는 그대로만 봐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자, 자, 요 상태에서 음. 자, 저는 마사를 얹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마사에 이제 종, 저, 사용하시는 분들도 다 틀려요. 중립 마사 사용하시고, 소립 마사 사용하시고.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소립 마사를 절게 사용하는 편입니다. 누가 옳다, 누가 그렇다, 뭐, 그거 없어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중립 마사에도 해보고, 소립 마사에도 해보고 하다, 하시다 보면, 아, 내게 맞는 게 나와요. 답이 나와요. 모든 경험입니다. 음. 경험이 우선되지 않는 그런 말들은 메아리입니다. 메아리. 자, 이렇게. 자, 살짝, 살짝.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한꺼번에 세 개를 제가 식재하고 있습니다. 요, 뭐, 우리 가져오신 님께서 이렇게 세 개를 갖다 세트로 사신가 봐요. 이렇게. 이러지 말고 이렇게 직접 심, 심어볼 그런 그걸 하세요. 그래도 제가 심으면 자꾸 죽어요. 그래서 선생님 한번 심어줘 보세요 라고 이야기하길래 제가 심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이제 본인이 심도록 제가 유도를 하는데, 자, 이런 상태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어, 저는 가난 마사를 올렸습니다. 지금 바위솔만 그냥 턱 심으면 아까 싶어서 위에 어, 뭐 이름 없고 <laughs> 뭐 하여튼 그건 모르겠습니다. 뭐 쓰여져 있으니까 아까 읽었는데 그 월동이 되고 그렇게 크지 않다 하니까 음, 요거는 바깥에 내어놔도 월동이 된다 하니까 얼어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중간에 큰 곳에서는 저렇게 포인트를 제가 하나 어, 딱 두어 봤습니다. 저 상태에서 이제 우리 바위솔 심는 것만 남았네요. 그죠? 음, 바위솔만 심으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놔고 제가 바위솔을 가져와 봤습니다. 음, 바위솔 종류가 음, 루즈하고 턱스톤하고 오디티 제가 그렇게 가져와 봤어요. 자, 일단은 에차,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쿡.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뿌리가 내려가도록 있잖아. 해놓고, 그런데 핀셋 머리를 살짝 살짝 누른 부위는 이렇게 마사를 살짝 살짝 얹어 주시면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시면서 <laughs> 선생님 좀 빡빡하게 심어주세요 하시고 가셨는데, 이 빡빡하게 심다고 다 좋은 건 아닌데 봄 되면 또 저거 달리고 이러면 빡빡할 텐데 그게 아니신가 봐요. 일단 뭐 보기 좋게 빡빡하게 심기를 원하시니까. 자, 여기도 핀셋으로 살짝 살짝 핀셋 머리로 음. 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보기 좋은 떡이 뭐 먹기도 좋다고 이런 식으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심어 나가면 됩니다. 심는 거는 뭐 구태여 우리님들 자세하게 설명 안 해도 어, 저런 식으로 심어 나가면 되니까. 자, 이렇게 바위솔을 어, 다 식재를 어, 했습니다. 자, 여기는 음, 오디띠, 오디띠를 또 싹. 저 같은 경우 이거 안 적어 놓으면 모르겠더라고요. 저 오디띠 같은 경우에는 좀 특별하니까 모양이 좀 알겠는데, 그 다음에 루즈는 요 나무 뒤에다가 살짝, 음, 루즈라고, 자, 이렇게 꽂아 놨고요. 음, 자, 그 다음엔 덕스턴. 덕스턴도 크게 크, 크는 녀석이죠. 좀 선생님 좀 많이 심어주세요. 그래서 이 녀석들만 뭐 입, 입장만 보여도 뭐 콱 찰 것 같은데 자구는 어떻게 할런지 몰라. <laughs> 그거는 가져가신, 가져가시는 우리 님이 알아서 하세요. 지금 달린 자구는 봄 되면은 따서 다른 곳에 식재해 놓으면은 또 자구를 또, 어, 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구독자님이 가져오신 화분 세 개 세트 이렇게, 어, 바위솔 식재를, 어, 끝마쳤습니다. 어, 중간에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세트를 가져오셨기 때문에 바위솔만 쭉 심어 놓으면 갈 것 같아서 제가, 어, 나무, 월동되는 나무를 하나, 어, 식재를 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음, 저렇게 해달라고 말씀드린 적은 없는데 제가 임의적으로 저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오디띠, 어, 로즈, 덕스턴 이렇게 세 가지를, 어, 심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이제, 어, 요 녀석들 하우스 안에 조금 장시간, 어, 좀 놔두다 보면은, 어, 또, 어, 좀 더 뿌리도 내리고 바깥 환경보다는, 어, 이쪽 환경이 나으니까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음, 어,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 물을 주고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아직까지 날씨가 거하니까 하우스 안이니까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여기도 어디띠도 뿌리가 있는 만큼만, 저 밑까지 아니고 뿌리가 있는 만큼만 물을, 음, 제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우스 안에 되게 더워요. 덥습니다, 우리 님들. 올 같은 날씨에는. 자, 여기도 뿌리가 있, 있는 만큼만 이렇게 살짝 물을 이렇게 줍니다. 저는 흠뻑 주는 편인데, 자, 이렇게 주면은 뿌리를 삼마사가 콱 잡아줄 거예요. 어. 그러면은 또 적응을 할 겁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바위솔 심기, 어, 봄철이 아니지만은 어, 봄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바위솔 어, 식재해 봤습니다. 어, 장시간 동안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어, 우리 님들 감사드리고요. 또 저기 있는 그림처럼 예쁜 하루 어, 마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주 바위솔이었어요.